야, 내 치마 물지 마라.
아, 이빨 뽑아진다. 이빨이 걸린다. 걸린다.
하지마.
야야야야야야. 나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해야 되잖아.
하지마.
아, 내 거도, 내 거도, 내 거도, 내 거도, 내 거도. <laughs> 안 돼.
두비야. 거지마. 두비야.
두비 배고픈 거 아니야?
거지마.
두비야, 배고픈 거 아니야?
두비야. 내 치마 짧아서 못하지롱.
우리 두비 배고픈 거 아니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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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일로 랄랄라.
아우.
두비야, 그러는 거 아니야.
애들 다 어디 갔노?
근데 두비 털 진짜.
일로 와, 빛나.
뭐 우리 두 마리 키우면 안 돼?
까비.
야, 그럼 집에 개가 몇 마리나 되노?
조금 좀 죽잖아.
그건 아직 멀었어. 너 시집 간 뒤에 죽어.
그거 줘라.
<laughs> 저거 뭐야, 쟤 어디서 행주 물고 왔어?
어, 까비나.
어? 야, 너는 뭐 물고 왔니? 아! 봐, 너 엄마 옷 놔. 유리야, 얘 좀 봐. 뭐라고? 어! 놓아! 이빨에 걸렸어.
니 때문에 진짜 진드기가.
어디에?
아니.
진드기 있었어?
어, 맞아.
토비야.
야.
아.
코.
이빨 걸린다. 이빨을 빼주라. 빼주라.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응.
나만 이렇게 물어.
치마를 좋아해.
유리야, 유리야. 치마 들어.
진드기 아니야, 저거? 이거 진드기 같은데? 요거?
아이, 간지러, 간지러. 언니.
요거 진드기지? 진드기 맞네. 일로와.
언니, 도비 좀 빼줘.
요거 진드기 맞네.
두비야, 아, 그렇지.
진드기 죽었어?
살아있어.
어디?
거봐.
어디가?
피나자. 으이! 만지지 마. 너 손 씻고 와. 손 씻고 와.
너 치마 있지롱. 하지만 너한테 절대 안 되지롱.
두비 안녕.
두비야, 여기. 두비는 무는 걸 좋아하구나. 좋았어.
차가운 맛을 보여주겠어.